안녕 모두 반가워. 나 로노벨 로미엘이 바로 여기를 접수하러 왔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이루마를 사랑해주신 여러분, 성우 김혜성입니다. 예, 저도 이제 이루마 이 기에서 로노벨 로미엘로 함께 합류하게 되었는데요. 아, 정말 영광입니다. 예, 앞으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모르겠지만 저도 아마 많은 활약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저 김혜성의 활약, 그리고 저 로미엘의 활약을 많이 지켜봐 주세요. 어, 현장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. 뭐 오늘 저 혼자 따긴 했는데요. <laughs> 앞으로 아마 함께 할 현장을 상상하면서 예, 얘기를 하자면은 아, 굉장히 분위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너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워낙 어, 제가 오래 알던 선후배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작업 자체를 정말 학교에서 우리들이 학생들이 뭔가 뭔가를 만들듯이 재미있게 학예회 하듯이 <laughs> 녹음을 재미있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큽니다. 제가 많이 나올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, 이루마 이 기부터 합류하게 된 바로 저 김혜성, 앞으로 어떤 활약을 할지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. 그리고 아마 삼 기, 사 기 뭐 계속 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예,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루마 이 기 정말 재미있게 시작했습니다. 저 로노벨 로미엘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앞으로 많은 활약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네, 마계학교 이루마군은 플레이그라운드와 함께합니다.